돈가스 먹으러 왔어요. 밑반찬이 나왔습니다. 와우, 많이 나오네. 뭐야, 뭐 훑고 지나갔니? 아무것도 없어. 하트비트야, 하트비트. 앵두, 앵두인 거지, 앵.
까짜, 근데 약간 까짜같이 생겼어.
약간 체리, 체리 앵두 약간 이런 거. 아, 가격 영민상이네. 두 알에 이만 원이 넘는다고? 와, 애플망고 두 개에 칠만 원. 맛있겠다. 이거를 사고 싶긴 해. 라즈베리잼 맛있잖아. 저는 결국에 이거 두 개짜리 사서 먹어볼게요. 맛없기만 해봐. 아주 가난한 거 이것들. 여기는 지금 저희가 묵는 안다즈 호텔의 투숙객을 위한 서비스 happy hour time 같은 거 먹어볼까요? Cheers! 고마워요. 덕분에 이 비싼 호텔에서 친구 카드 포인트로 <laughs> 잡은 비싼 호텔 친구 능력자 친구 감사합니다. 여기 이제 안다즈 도쿄의 시그니처 통로. <laughs> 사람들 여기서 항상 사진을 많이 찍더라고요. 공식 비지엠 아시죠? 어디 소개할 때 따라따 따라라라 따라라라따. 어머, 아무것도 안 보여요? 저는 오늘 이세탄 백화점에 가서 아스티에 빌라아트 쇼핑을 했어요. 옛날에 왔던 방하고는 완전 달라, 느낌이. 옛날에 왔을 때 이런, 옛날에 모던했는데 여기 약간 왜 이렇게 약간 유스 호스텔 같지 않니? <laughs> 와! 코엑스다! <laughs> 아셈타워. 어, 좋아요. 야경이 멋있겠네. 도심 view네요. 네, 잠깐 쉬었더니 밤이 되었습니다. 테헤란로 아니고요. <laughs> 여기는 도쿄입니다. 돈키호테 쇼핑하러 왔어요. 요즘 헬로키티가 대세거든요. 이거 승원이 씌워주고 싶다. 그러기엔 너무 비싼데?
어, 이거 귀엽다, 근데.
만 원 넘게 주고 사고 싶지 않은데. <laughs> 두 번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디톡스 워터 한 잔 마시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주방인 중국집에 왔어요. 한 시간 웨이팅 했어요. 아, 다리 아파 죽겠어요. 샐러드 소스가 너무 깔끔해. 대하튀김. 여기 안에 아스파라거스 이렇게.
볶음밥도 시켰습니다. 저는 이제 이런 게 제일 재밌어요. 옷은 절대 구경 안 함. 와, 와. 조금 저기 이게 뭐예요? 제가 우동을 자주 만들어 먹어서 이런 쯔유 좋아하는데 캔으로 된 게 있네요. 한자를 못 읽어요. 아지야, 번역기 좀 돌려줄래? 내가 한자 까막눈이어서. <laughs> 이게 뭐, 여기 뭐라고 써있는 거야? 나카사카 갱과 그대로 드시면. <laughs> 뭐야, 뭔 소리야 이게. 진짜 미치겠다. 눈이 돌아가네, 돌아가. 이만큼 담았어요. 주먹밥 시켰어요.
김밥 한 줄이네. 김밥 천국처럼.
여긴 또 프라다 뷰티. 친구가 아이섀도우 사고 립밤 사고 립스틱도 샀어요. 저는 구경 중. 비가 와서 매장에 사람도 없어. 내 사랑 딸기. 가게 이름이 스트로베리 매니아네. 나 스트로베리 매니아인데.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루. 음! 딸기가 맛있어. 내가 여태까지 먹은 탕후루 중에서 제일 맛있네. 딸기가 셔서 설탕이랑 조화가 잘 돼. 음! 도쿄에서 뭐 먹은 영상밖에 없겠다. <laughs> 좀 너무 힘들어서 아무 카페나 들어왔는데요. 체크아웃을 하고 밑에 백화점에서 샀던 체리인지 뭔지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없기만 해봐. 가만 안 둬. 용서 안 해. 포장 봐. 뭐야. 그냥 일반 체리예요. 일반 체리. 절대 사 먹지 마. 카카들 hi. 도쿄에 잘 갔다 왔고요. 이것저것 산 것들 보여드리려고요. 추리닝 입고 집에서 엄청 편하게 잘 쉬고 있습니다. 하지만 카메라를 켰기 때문에 뭐라도 좀 발라야 될 것 같아서 살짝쿵 쿠션, 눈썹, 볼터치는 했습니다. 아, 입술도 했군요. 어머, 욕 아닙니다. 어, 네, 입술도 했어요. 대박. 식탁 위에 그냥 도쿄 쇼핑 하울! 라다라다 프라다 두 가지 아이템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다니는 샵에 선생님 선물 드리려고 그때 제가 립스틱도 사다 드리긴 했는데 섀도우도 한번 써보라고 이번에 선물용으로 사왔어요. 음영 메이크업 할 때 실용적인 컬러들일 것 같아서 요거 오승환 선생님 곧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립밤! 요즘에 미국에서 프라다 립밤이 그렇게 난리가 났더라고 하더라고요. 난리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아, 립스틱하고 케이스는 똑같아요. 초록색 프라다가 이 민트색, 요 색 되게 좋아하거든요. 매장 가도 항상 이 색하고 블랙하고 섞어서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부터 나 립밤도 프라다로. 이런 바구니. 예전부터 제가 자주 가던 리딩 샵이 있어요. 투데이즈 스페셜이라고 시부야 히카리에 매장이 있고요. 이것저것 샀거든요, 여기서. 여기다가 주방에 kitchen cloth 이런 거 넣어놓으려고 샀고요. 가격이 되게 저렴했어요. 한 만 삼천 원 정도? 괜찮죠? 감성 있죠? 어? 빼고 들으면 안 되겠나? <laughs> 감성 우드 바스켓? <laughs> 뭐라고 해야 돼? 요거, 요것도 요런, 이거 뭐라 그래? 아, 이거 대나무인가 보다. 요건 조금 비싸요. 조그만데 약간 채반으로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빵 구워가지고 과일 같은 거 담아놓는 그런 귀여운 바구니. 어머, 의자로 쓸 수 있잖아. 어머, 귀엽잖아. <laughs> 짜잔, 이렇게 엄청 많이 샀어요. 홀리. 이렇게 귀여운 사이즈의 꿀이 있더라고요. Multi flower, 홀리. 이렇게 조그만 식재료들이 일본엔 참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잼! 제가 잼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건 peanut butter. Peanut butter도 이렇게 귀엽게 나오다니 세상에. 내가 이건 굳이 거기서 왜 샀는지 잘 모르겠는데 정신을 잃어가지고 사천 원 정도 하는 건가? 소스 담는 유리, 유리잔이라고 해야 돼요? 소스병. 이거는 이제 뭐 찌개 같은 거 끓일 때 위에 던지는 그런, 알죠? 네. 그리고 이건 버터 나이프인데 이렇게 좀 꺾여 있어요. 꺾여 있고 구멍이 뽕뽕뽕뽕뽕 뚫려 있는데 이렇게 바르면 동글뱅이 안으로 나와서 툭툭툭 길게 짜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뭔지 알아요? 뭔지 몰라도 괜찮아요. 이거는 이제 그 삶은 계란 꽂아놓는 세상 쓸데없는 그릇입니까? 뭡니까? 계란. 오케이? Squeezer. 레몬 슬라이스, 라임 슬라이스 해가지고 꾹 짜서 요리에 이렇게 넣는 거. 알아요? 몰라요? 몰라도 돼요. 젓가락을 두 가지를 썼어요. 하나는 스댕 젓가락. 스테인 젓가락은 식기세척기에도 막 넣을 수 있고 관리가 일단 편하고 그래요. 나무 젓가락은 식기세척기에 못 넣거든. 나무 젓가락을 써야 될 때는 이제 코팅팬 오천 원도 안 하는 가격인데 이게 좋은 게 이렇게 이게 달려있어. 항상 쌍둥이 붙어있는 거야. 요리하면서 떨어지거나 그럴 일이 없겠죠? 이게 이제 꿀, 꿀단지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얼굴이 축축 늘어나잖아요. 이거 뭔지 알죠? 꿀 푸는 거. 꿀 푸는 숟가락. 자, 이거는 이제 브러쉬예요, 브러쉬. 다용도죠. 청소할 때 써도 되고, 싱크대 같은 거. 팬에 눌러붙은 걸 제거한다거나 뭐 그럴 때 쓰는 건데 귀엽잖아요. 이렇게 우드로 감성도 있고 그림도 있으면서 감성 브러쉬. 투데이즈 스페셜에서 산 제품들. 이만큼 담았어요. 아, 이거는 또 아자부 다일즈. 생긴 지 얼마 안 된 아자부 다일즈라는 쇼핑몰의 마켓이 정말 진짜 눈 돌아가는 줄 알았어요. 거기 슈퍼마켓이 정말 식재료들이 너무 훌륭하고 이런 향신료도 되게 많아서 여러 가지 구매해봤습니다. 누가 보면 요리사인 줄? 로즈마리. 어, 나 왜 로즈마리 두 개 샀어? 헷갈렸나 봐. 미치겠다. 아, 혼다시. 가끔 베이킹을 할 때도 있어서 바닐라 extract. 베이킹에 필요한 이런 것도 한번 사봤고요. Italian parsley, red pepper.
Dill, 파프리카, onion, chili powder, star anise. 이건 사실 이거 정향이라고 하는데 이거 쓸 때가 많지 않거든요. 커리를 만든다거나 쌀국수 만든다거나 그럴 때 넣는 건데 귀엽잖아요. Cajun spice. 이거 치킨 요리 같은 거 할 때 하면은 맛있어요. 소포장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가츠오부시. 이거 큐피 마요네즈 소포장되어 있는 거 한번 사봤어요. 이렇게 사봤어요. 아까 깜빡하고 안 보여드린 게 있어요. Today's Special에서 실내화 가죽으로 된 것 같아. 가죽이겠지? 이렇게 된 자체가 뒷굽 이렇게 접혀있는 실내화. 되게 푹신푹신하고 잘 신을 것 같아요. 슬리퍼가 이렇게 때가 잘 안 탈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이런 게 좋더라고요. 오래 신을 수 있는 거. 그리고 요거. 제가 예전부터 아스티에 빌라트 화병을 너무 사고 싶었는데 사고 싶은 화병은 품절이고 너무너무 비싸요. 너무너무 비싸서 고민하다가 제가 산 건 이 구매 수 품절인 것 같은데 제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삼십만 원 정도, 뭐 tax free도 받고. 짜잔. 이거 평생 잘 쓸 것 같아요. 공연을 하다 보니까 꽃도 많이 선물 받고 꽃을 많이 집에 꽂아놓거든요. 소량으로 꽂아놓을 때 여기다가 하면 될 것 같아요. 저 뒤에 것도 아스티에 빌라트 페이퍼 플라워 진짜 맞죠? 이거 생화 선물 받거나 사게 되면 여기다 꽂아놓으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키티템입니다. 키티. 요즘 진짜 키티 세상입니다. 키티가 다시 이렇게 어른들에게 사랑받을 줄이야. 도쿄 긴자 유니클로에서 커스텀 메이드로 산 거예요. 여러 가지 뭐 캐릭터 스누피도 다 되고요. 뭐 무슨 그 애기들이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물렁물렁하게 생긴 거. 아 몰라. 아무튼 <laughs> 나름 열심히 했는데요. 또 이렇게 만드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키티 사이즈도 이렇게 크게도 되고 작게도 되고 자기 마음대로 꾸밀 수가 있어요. 키티템 또 다른 거 보여드리, 보여드릴게요. 투명한 소재의 케이스예요. 똑딱이로 되어 있는. 이거 나중에 필통으로 쓰고 싶어서 제가 그래도 뭐 공부는 안 하지만 뮤지컬 배우로서 이제 대본을 외우거나 악보를 외울 때 펜을 많이 항상 갖고 다니거든요. 필통이 한 개도 없었는데 필통 샀어요. 거울. 아이고, 저 생각보다 거울을 많이 안 보거든요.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접어서 탁상 위에 테이블 위에 이렇게 올려서 눈화장 같은 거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잖아요. 귀엽죠? 요건 돈키호테에서 산 구두 옷인데요. 아쉽게도 승원이 거는 사이즈가 없더라고요. 라지밖에 없어서 구두 거만 샀어요. 남자는 키티지. 그리고 요거 친구가 사준 굉장히 고급 라즈베리 잼 백화점에서 샀는데 이거 한 병에 이만 원이 넘었거든요. 맛있어야 되는데. 냄비 받침대. 약간 어두운 컬러는 처음 본 것 같아서. 돈키호테에서 산 거. 자, 일단 요거. 요거는 샐러드에 뿌려 먹는 베이컨 칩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파슬리, garlic, onion 소금이에요. 요리할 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내 사랑 스누피 스폰지가 있더라고.
스누피 스폰지. 그리고 이거 너무 예뻐요. 보실래요? 츠타야 서점에서 산 건데 거기 식품들도 있고 이거 티예요, 티. 티 박스고요. 이거 어떻게 이렇게 우드로 예쁘게 했을까? 총 다섯 가지 제품을 넣을 수가 있는데 이걸 다 제가 고른 거예요. 되게 여러 가지가 있었거든요. 타키비 베이커리? 이게 브랜드 이름인 것 같아요. 아니면 이렇게 티를 파는 베이커리가 있는 건가? 잘 모르겠고 아무튼 그래서 루이보스 민트티? 이건 뭔지 모르겠어. 굉장히 이국적인 차일 것 같은, 그냥 궁금해서. 초콜릿 티, 마테 티, 카모마일 and ginger tea 이렇게 한번 사봤습니다. 케이스 디자인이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진짜 예쁘죠? 너무 예쁜 것 같아. 요거는 밥풀이 덜 붙는 밥주걱이래요. 그리고 이렇게 딱 세울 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요거는 뭐냐. 요리를 도대체 얼마나 하려고. 요리도 안 하면서 이렇게 자꾸 욕심이 생기잖아요. 귀엽죠? 예쁘잖아. 이건 칫솔입니다. 그냥 한번 사봤어요. 써본 적은 없지만 인기 넘버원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곤약 젤리. 젤리 많이 샀다. 아이고 많이 샀다. 젤리 사실 저도 좋아하는데 저희 엄마가 너무 좋아해요. 요리할 때 쓸 타레소스. 달달한 간장 있잖아요. 그 딱 일본 야끼니쿠집에 나오는 달달한 그런 간장이에요. 이렇게 막 깨도 안에 보면 들어있고요. 큰 용량밖에 없어서 좀 아쉽긴 해요. 일본 씨앗. 그리고 이거 필수죠? 소화제. 이거 저 요즘 매일 먹는 거예요. 아리나민 이엑스 플러스라고. 이거 먹는 날하고 안 먹는 날하고 좀 체력이 달라요. 아침에 먹으면 마늘 주사 아시죠? 마늘 주사 맞을 때처럼 좀 속에서 약간 마늘 냄새가 나요. 일본 갈 때마다 그래서 사오는 거 이거. 노란색 약 두 알씩 먹는 거예요. 타르타르 소스. 튀김 같은 거 찍어 먹으면 맛있잖아. 또 제가 좋아하는 젤리. 이거 한국에도 있긴 있어요. 근데 워낙 싸서 그냥 샀어요. 페투치네 구미. 어, 군침 도네. 제가 옛날부터 좋아해가지고 전 신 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주 극도로 신 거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음! 음! 일부러 더 쩝쩝거리면서 먹는 거예요. 이거 이거 간약. 요거도 추천합니다. 이거 워낙 일본에서 유명한 거야. 저는 술도 안 마시는데 저희 집이 유전적으로 제가 간이 안 좋아요. 그래서 챙겨 먹으려고 노력합니다. 라유. 고추기름 아시죠? 고추기름. 이것도 라유야. 어디 넣어도 맛있는 만두 딤섬 간장에 찍어 먹을 때요. 요거 한 티스푼으로 살짝 떠서 넣으면 진짜 존맛탱. 요건 그냥 이거 <laughs> 미원 같은 건데 한번 사봤어요. 여기 사진 보이죠? 약간 이렇게 해서 먹어보려고. 노른자에다 솔솔솔솔 뿌려가지고. 끝! 아, 언제 다 치워. 아, 아, 아. 도쿄 쇼핑하울 끝!